이번 시간에는 텍스트 입력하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뉴바에서 텍스트 모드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작업 화면에 텍스트 입력하기, 텍스트 입력하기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고 나서 폰트를 바꿔주고 싶다 하면 하단에서 폰트를 선택을 하시고 원하는 폰트를 이렇게 찍어주시면 폰트가 바뀝니다. 자, 원하는 폰트를 이렇게 입력을 하셨으면 볼드와 이탈릭과 아웃라인이 있습니다. 자, 일단 볼드를 선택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페이스가 두껍게 보여집니다. 자, 빼보면 원래 상태로, 자, 두껍게 원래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탈릭체. 이탈릭체는 선택을 하시면 이탈릭체처럼 옆으로 기울여져서 텍스트가 보여집니다. 자, 빼면 원래 상태로. 이탈릭체는 지금 옆으로 기울여서 사용하실 때, 어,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웃라인. 아웃라인은 지금 아웃라인을 선택을 했는데도 화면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것은 여기 보시면 thickness라고 있는데 이 thickness의 값을 영에서 이로 다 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의 면이 아니고 아웃라인만 보여지는 겁니다. 이부터 시작을 해서 자, 십까지 이렇게 입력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누른 상태에서 다시 왼쪽으로 눌러주면 제로, 이런 식으로 아웃라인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웃라인 빼고 그 다음에 리딩이라고 있습니다. 리딩은 줄 간격을 말하는데, 자, 두, 첫 번째 줄 빼고 그 다음에 컨트롤 C에서 엔터 치고 다음 줄, 두 줄짜리가 있을 때, 자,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간격, 자, 팔에서 백삼십팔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간격을 넓혔다 좁혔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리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kerning. 커닝은 글씨 한, 글씨 한자 한자를 그 사이사이를 간격, 그러니까 문자의 간격을 말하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글씨 한자 한자의 간격을 말씀드리면 되고, 그 다음에 rotate. Rotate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 객체, 객체 전체적으로 로테이션, 돌 회전값을 주는 게 rotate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그 밑에 있는 C rotate라고 있습니다. C, C라고 되어 있는 거는 글씨 한자 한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와 다르게 글씨 한자 한자가 다 rotate가 됩니다. 자, 아까랑 다시 비교하면 이거는 전체로 rotate, 그 다음에 이거는 글씨 한 글자씩 다 rotate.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왼쪽 정렬, 이거는 정렬을 표시를 해주는 건데, 자, 지금 똑같은 길이의 텍스트가 있으니까 하나는 지워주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왼쪽 정렬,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화면에서, 그 다음에 오른쪽 정렬, 정렬을, 텍스트를 입력을 할 때 정렬을 어떻게 입력을 할 건지 여기서 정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캐릭터 유닛이라고 있습니다. 이 캐릭터 유닛은 여기서는 제가 아무리 해도 표현이 안 되는데, 여기서 페이스를 제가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만들어, 만들고, 이렇게 잠시만요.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져 있을 때, 자, 이걸 가지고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캐릭터 유닛은 지금 선택되어 있는 상태처럼 보이지만 요거는 글씨, 문자 하나하나가 하나의 객체로 보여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캐릭터 유닛을 클릭을 해서 보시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선택한 객체, 이 객체 전체 하나가 하나의 객체로 선택을 얘가 인식을 하는 것입니다. 자, 요게, 이것은 전체를 하나의 객체로 인식하는 것, 또 하나는 글씨 하나하나가 하나의 객체로 인식하는 것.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하나를 빼고, 자, 이거는 어떤 거냐면 플립, 플립 기능인데, 자, 이걸 똑같은 거를 카피를 해서 보시면 같은 건데, 자, 플립 위아래로 반전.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전해서 작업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좌우 반전, 좌측과 우측이 반전되게끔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반전시킬 때, 아예 뒤집을 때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 되겠죠? 취소하고 싶으면 다시 꺼주시면 되고, 자, 이거를 이번엔 지워보고, 자, 텍스트에서 이제 face와 edge가 세 개가 있고 shadow가 있어요. Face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면인데 face에 soft를 이렇게 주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oft 값을 그대로 주면 되고요. 엣지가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엣지를 선택을 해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엣지 이를 삼, 엣지 이는 육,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엣지 삼은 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shadow가 있어요. Shadow는 말 그대로 그림자인데 그림자의 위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단 밑으로 사십오 도의 그림자가 있는데 다른 방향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 점을 마우스로 누른 상태에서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돌리면 그림자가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자, 원하는 위치가 되었을 때 마우스를 놓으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제가 빨간색의 테두리를, 이 분홍색의 테두리를 없애주고 싶다 그러면 사이즈만 이렇게 해서 없애주시면 돼요. 자, 더 넓게 또 놓고 싶으면 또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oft 값을 주고 싶으시면 soft를 주시면 돼요. Soft도 없애주고 싶으면 제로. 이렇게 해서 모든 edge나 shadow도 이렇게 똑같은 이런 작업들을 하시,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를 입력하고 텍스트에 edge와 shadow를 넣어주는 것까지 공부해 보았습니다.